<laughs> 이번에 나 전용이야.
자세
어? <laughs> 가서 거기?
자세. 이걸로 때린다기보다 그냥 팔 전체로 그냥 찍는다는 느낌으로 해야 돼.
아, 그러니까 체중이 그대로 걸리는 팔극권은 모든 투시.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안 좋다는 게, 팔극권은 모든 동작들이 그런 식으로 동작이 만들어져요. 충출을 하더라도 뚫고 들어가야 되잖아. 이렇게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연결점이 깨져 있으면 나가는 거야. 여기서 뒤로 들어오면서 후두부든 여기든 이런 식으로 확 쳐내, 완전 팍 쳐내리는 거거든 이게. 호랑이가 팍 쳐가지고 내리듯이 정말 갑자기 확 덮치듯이 그런 식의 느낌으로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어디 거리든 싸대기 때리고 이게 아니라 정말 팍 이렇게 쳐가지고 진짜 한 대 맞으면 여기, 여기 부실 정도로 정말 그 정도로 파괴력이 나와야 되거든. 복호, 복호에 대해서 한번 질문하셨어요. 복호는 어떻게 사용하는 수인지 좀 얘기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복호에 대한 간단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복호의 가장 특징적으로 보여지는 동작이 이렇게 치는 동작이죠. 이렇게 하고서 이제 이런 식으로 치는 계파도 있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장 이렇게 인상적으로 보여지는 동작이 여기서 이렇게 쳐내리는 동작이잖아요. 이 부분이 상대방의 팔을 잡고서 상대방의 목이나 후두부를 타격을 하면서 같이 끌어내리면서 넘어뜨리는 동작이에요. 중심 부분을 밑으로 내려갈수록 상대방의 축을 무너뜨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쪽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상대방의 팔을 잡고 쳐서 상대방의 얼굴을 이렇게 제껴버리거나 아니면 뒤쪽에서 후두부 쪽을 강타하면서 쳐내리거나 이렇게 들어가는 동작이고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수입니다. 근데 팔극권의 동작을 보시면 동작이 되게 크잖아요. 이 동작을 작게 하면 관절기에서도 금나술이라고 하죠. 관절기에서도 가능해, 사용이 가능하고요. 기본적으로 팔극권의 모든 수들은 보법하고 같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뛰어 들어가면 상대방을 넘어뜨리는 수로 그가, 그게 활용이 되기도 하고, 당기거나 밀치는 약간 그런 형태의 기술이 활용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붙었을 때 상대방의 팔을 잡고 당기면서 이걸로 상대방 후두부를 강탈하면서 타격과 넘어뜨리는 게 동시에 이루어지는 동작이 되기도 하고요. 상대방의 팔을 꺾어서 관절기로 이 동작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안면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냥 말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냥 공격용 타격으로 이 동작이 적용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이 계파에 따라서는 동작이 이렇게 한 다음에 끝나는 게 아니라 친 다음에 튕겨서 손을 끌어올리거나 아니면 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돼서 이 손 가지고 이 차로 한번 치고 아래쪽으로 들어가면서 낭심이나 하, 하단 쪽을 공격하면서 등타 기술을 다시 한번 넘기는 계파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사실 이렇게 수를 나열하고 만들어 나가다 보면 되게 많이 만들어져 있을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뭐 설명이 충분하진 않으실 수도 있는데요. 예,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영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설명 이 정도로 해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쿵푸 수련하고 있는 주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